안녕하세요. 왕섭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댓글 이벤트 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실제로 제가 며칠 전에 겪었던 일입니다. 대형 유튜버분들이 아이폰xs 맥스를 경품으로 준다는 이벤트를 많이들 진행을 하셨었는데요. 저도 실제로 몇몇 유튜버분들의 댓글 이벤트에 참여를 했었어요. 댓글 이벤트는 이제 메일 주소를 댓글에다 남기면은 추첨을 통해서 경품을 주는 방식인데요. 며칠 있다가 메일이 하나 오더라고요. 나눔 이벤트 완전 무료 아이폰xs 맥스 당첨 축하드립니다 라는 제목이었어요. 호기심에 저는 메일을 열어보았고 내용은 완전 무료, 무료 나눔, 이벤트 당첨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적혀 있었거든요. 뭐 추가적인 내용은 상품은 아이폰xs 맥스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카오톡 검색 후 친구 추가하셔서 상품 문의라고 보내주세요. 메일 답장은 불가하오니 꼭 카카오톡 아이디로 문의주세요 라고 적혀 있었어요. 또 호기심에 카톡 친추를 하였고 안녕하세요 라고 카톡을 보냈어요. 그러자 매크로처럼 답장이 오더라고요. 이제 이미지는 제가 보낸 카톡의 내용을 올린 거고요. 아무 짓도 안 할 테니 피씨카톡 아이디를 빌려달라는 문구에 안내를 하더라고요. 인증도 제가 직접 하고 아이디를 사용한다는 게 제 신상을 빌려서 사용하겠다는 거랑 마찬가지잖아요. 아, 이거 대포통장처럼 빌려서 사기를 치거나 안 좋은 곳에 사용되겠구나 확신이 들었죠. 그래서 떠보기식으로 핸드폰 언제 주나요? 다음날 카톡을 보냈는데 읽었지만 따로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특히 학생분들 이제 최신형 핸드폰 많이들 가지고 싶어 하실 텐데 금전적인 여건이 되지 않아서 사지는 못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현혹돼가지고 카카오톡 아이디를 빌려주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빌려준 것도 본인이고 이제 책임을 지는 것도 본인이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이런 일로 피해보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영상을 남겨봅니다. 뭐 주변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하셔서 어, 피해보시지 않도록 사전에 방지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